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귀족은 의무를 진다는 프랑스 표현인데 부와 권력은 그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수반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국어사전에서는 높은 사회적 신분에 상응하는 도덕적 의무, 초기 로마 시대의 왕과 귀족들이 보여준 투철한 도덕의식과 솔선수범하는 공공정신에서 비롯된 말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로마 시대 큰 부를 축적한 부자들은 자신의 사유재산을 들여서 공공의 건물을 건축하거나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로마의 귀족들은 반드시 전쟁에 참전했습니다. 로마 시민이라는 특권은 자신의 생명으로 로마를 지키는 의무에서부터 비롯되기도 했습니다. 그런 로마의 시대 정신이 있었기에 로마가 당시 지중해를 중심으로 세계를 호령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는 일은 집 한 채 짓는 것처럼 간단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왕이 조서를 내려 도와주었다고는 하지만 실제 성벽을 수축하고 성문을 다시 세우는 일은 한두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앞장서서 그들을 독려했지만 결국은 많은 사람의 동의 협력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의 생각에 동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느헤미야와 함께 성벽을 재건하는 데 앞장을 섰습니다. 바로 당시 예루살렘과 유다 각 지역을 다스리던 귀족들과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대제사장이 느헤미야의 뜻에 동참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북문까지 성벽 1000규빗을 중수하였고, 이들 귀족과 가문이 이를 분담해서 성벽을 재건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어디를 누가 맡을지 얼마나 분담해야 할지 각자의 생각과 형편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예루살렘 성의 중건이라는 대의에 동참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모두 힘을 합쳐 성을 재건한 것입니다. 유교의 윤리의식이 세상을 지탱하던 시절은 이미 과거가 되었습니다. 인, 의, 예, 지.
어짐과 옳음, 예의와 지혜를 인간의 도리로 가르쳤던 시절만 해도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을 판별하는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교의 윤리가 사라지고 돈이 가장 중요한 가치요, 그 가치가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자 대한민국의 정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리더층의 도덕적 불감증과 내로남불의식은 노블레스 오블리주는커녕 오히려 대한민국을 더 큰 나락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시급한 중에 하나는 먹고 사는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를 새롭게 지탱할 가치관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돈이, 힘이, 쾌락이 삶의 우선순위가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들은 입에는 달지 모르지만 속을 병들게 하고 썩게 하는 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돈도 힘도 쾌락도 우리의 삶에 필요하겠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음을 알리고 나누어야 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말로 올바른 삶의 가치관이 사라진 이 나라에 진정한 가치관을 세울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믿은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비록 귀족은 아니더라도 부자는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자녀이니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말씀대로 바른 삶을 살고 나만이 아닌 공공을 위해 헌신한다면, 또 나의 힘이 약하다면 힘을 모아 교회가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요. 이 사회에 바른 가치관이 세워질 것입니다. 이미 기독교 정신이 시대를 넘어 그들의 가치관이 된 서구 문명에서 부를 사회에 환원하고 정직과 공평의 사회를 지탱하고 있기에 지금 세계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기를 기도합니다. 가장 먼저 저부터, 그리고 우리 소하교회 성도님들부터, 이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세계관이 되게 합시다. 말씀대로 살아서 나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왕같은 제사장을 깨닫고 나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